4차원 이상의 영적 세계를 알고 대처하려는 성도는 말씀과 성령으로 영들을 분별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일반적인 눈에 보이지 않는 영들의 세계에는 하나님의 성령과 타락한 마귀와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이 가기 때문에 영을 분별하지 못하면 안 되는 겁니다. 특별히 모든 문제, 삶의 문제 뒤에는 영들의 세계가 결부되어 있기 때문에 꼭 영을 분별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요한일서 4장인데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는 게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자녀들이 영을 분별해 하나님에게 미혹당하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영적인 것은 잘 분별해야 됩니다. 이를 위해서 성령께 간구하며 영을 분별하는 훈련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영적인 것은 반드시 삶과 연결이 있습니다. 영적인 것만 볼 것이 아니라 삶을 봐야 됩니다. 영적인 사역자의 삶이 어둠에 있는가 보세요. 죄성이 없는가, 겸손을 하는가, 성령께 영광을 돌려 하는가, 사람을 묶으려고 하는가, 아니면 자유케 하려고 하는가, 자신을 독보적인 존재를 세우려고 하는가 등등, 아니면 자꾸 공유하려고 하는가, 삶에서 열매를 보세요. 도덕과 윤리를 보세요. 마귀도 기적과 흉내낼 수가 있고 영감을 흉내낼 수 있으나 삶의 열매는 흉내낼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늘 현실보다는 삶의 열매를 보려고 하세요. 아무리 설교를 잘해도 성령 역사가 나타나도 삶이 깨끗하지 않으면 경계의 대상입니다. 물질이나 정욕에 빠지거나 사람을 대할 때 차별하거나 무시하거나 권위를 내세우거나 교만하게 행동하거나 하나님보다 자신을 내세우면 경계의 대상이 되어야 무엇인가 잘못되어 가고 있는 겁니다. 중간에 마귀가 끼어들고 있는 겁니다. 영적 은사 사용에 앞서 자신을 먼저 다스려야 할 필요가 있는 사람입니다. 현실은 너무나 거짓된 것을 난무합니다. 삶의 열매를 보려고 하세요. 기도하면서 성령님에게 영별의 은사를 간구하세요. 진정한 열매를 맺는가를 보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향하고 있는가를 보세요. 바른 마음, 바른 자세를 먼저 가져야 됩니다. 성령은 더러운 것과 동역을 하지 않으십니다. 성령이 없는 성령사를 하지 않도록 하셔야 됩니다. 나는 어떤 감정을 가지고 사역을 하고 있는가, 어떤 욕심을 가지고 사역하고 있는가 늘 자신을 점검하세요. 은사의 나타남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은사의 맑음이 더 중요합니다. 막지 못한 은사, 우리 해악을 끼치는 게 됩니다. 은사에도 처음 세 가지 은사인 계시 은사, 즉 지혜 말씀과 지식 말씀 은사, 영불 은사가 너무나도 중요한 은사입니다. 모든 다른 은사의 기초가 계시 은사입니다. 기초가 잘 되어야 지속적인 성장이 가능합니다. 기본을 닦으세요. 기본을 강화하세요. 이 기초 은사를 통하여 삶에서 성품의 변화, 성결의 열매로 나타나게 됩니다. 첫째, 영분의 은사를 개발하라. 신앙생활을 성공적으로 하려면 영을 분별하는 은사를 개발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영분의 은사는 무엇보다 중요한 은사입니다. 이 세상에는 불순종의 영, 악의 영, 미혹의 영, 점치는 영, 거짓말하는 영, 잠들게 하는 영, 개구리 같은 영, 더러운 영, 귀신의 영 등이 역사함으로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자신의 영적 건강을 위해서 영분을 하기 위해서 목회자와 성도를 각별히 주의해야 됩니다. 그럼 영적을 어떻게 분별하느냐? 성령은사 영을 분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영을 분별합니다. 열매를 보고 영을 분별합니다. 육체의 열매를 맺는 자가 있습니다. 성령 열매를 맺는 자도 있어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 중에 예수 믿고 성령 열매를 맺는 사람은 천국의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 있느니라. 성령 열매 맺는 사람은 하나님 마음을 감동하게 하는 사람은 악령 열매도 있습니다. 이들은 지들을 속살거리기를 좋아합니다. 따라가다 보면 망령도 허탄합니다. 밖으로 보이는 능력이 많은 종을 따라갔다가 나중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렇게 밖으로 나타난 능력만 믿고 따라가면 영을 팔아먹고 폐가망신을 당합니다. 말씀과 성령에 충만하여 영들을 분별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도님들의 영들을 분별하는 은사는 필수 은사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직배 은사를 영을 잘 분별해야 돼요. 자, 영분별 성경적 증거입니다. 영감이 충만했던 사도 베드로는 영으로 사단 즉 악령이 가득한 아나니아의 상태를 직접 본 경험을 은사합니다. 어떤 영들은 일단 의심하고 모두 믿지 말고 영들의 소속을 시험하고 검토하며 그 열매와 소속 확인이 필요합니다. 영은 누가복음 24장 39절과 같이 살과 뼈가 없는 실존이므로 육신의 눈으로 알지 못하지만 영이신 하나님 말씀으로 성령으로 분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맞지 않는 모든 영들은 거짓된 것입니다. 어떤 영을 받은 은사자가 있을 때 그가 세상 풍속을 계속 추동함으로 세상 사람같이 불순종하는 행위가 보이면 거짓 영인 겁니다. 그래서 막 영분을 정말 잘해야 됩니다. 전이가 일어나기 때문에 잘해야 돼요. 넷째, 영들을 분별하는 표준은 무엇이냐? 성경에 성도와 관련된 거룩한 영은 성령이시며 성도를 돕는 천사들도 영이나 그 역사는 제한되어 있으므로 성도들 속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성도 안에서 역사하는 영은 성령이 아니면 귀신입니다. 성령의 역사로 성도 안에 역사하던 귀신이 도망가는 겁니다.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하고 말씀과 성령으로 분별해야 조치를 해야 됩니다. 떠나보내야 된다는 얘기예요. 영들은 그들의 행위의 열매를 알 수 있습니다. 언젠가 노락질을 한다든지 물질적이든지 영적이든지 문제를 일으키는 자는 악한 귀신의 영향을 받는 자입니다. 그리고 교회를 분열시키고 엉거기나 가시나 못된 열매를 맺게 될 때 그것은 거짓적인 은사자입니다. 영벌의 은사를 받았다는 자들이 은혜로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깨닫기 위하여 성경을 열심히 묵상하고 배워야 합니다. 그러나 배울 필요가 없다고 하거나 안다고 교만하여 성령 사역과 악행하는 자들이 바른 영을 받는 악령의 역사가 될 수 있고 세상에 미혹되는 것이며 이와 같은 경우에 있어서 처음에는 그렇지 않았는데 사람이 점점 나쁘게 달라져가면 그런 영이 다른 사람이 경계해야 됩니다. 우리가 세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고린도서 2장 12절.
영분은 이미 전파된 정상적인 복음이 아닌 다른 것을 전하거나 또는 거룩한 영, 성령 아닌 다른 영을 받게 하는 경우에 다른 영, 곧 악령입니다. 즉 성경 말씀대로가 아닌 전설의 고향 같은 사후 인간의 불신자들의 귀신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말씀을 전하면 그 영은 경계할 다른 영인 것입니다. 만일 누가 가서 우리가 전파하지 않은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않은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않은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 너희가 잘 용납하는구나. 고린도서 11장 8절. 그 사람의 인격이 퇴보되거나 더러운 것, 즉 도덕적으로 영적으로 깨끗하지 못한 언행실수가 나타나면 다른 영으로 귀신의 영입니다. 성령은 거룩한 영입니다. 성령은 회개한 깨끗한 것에 거합니다. 잘못된 영을 가진 자들은 이적을 행하며 유혹하며 넓게 행동하기 시작하며 데살로니가서 2장 9절로 10절과 같이 다른 복음을 전하며 그리하여 자기들은 사도적이라 말하며 기적과 체험의 역사를 추종하며 나타납니다. 악한 자의 나타나면 사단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수로 멸망한 자에게 있으리니 그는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며 구원을 받지 못하며 데살로니가서 2장 9절 10절에 분명히 말했어요. 이들은 이단의 역사를 따라 거짓 기적을 행하며 의의 일꾼을 가장하며 귀신의 기운을 받는 제자로서 노락질을 하며 성도를 유혹하고 교회를 파괴시키며 교인 끌어가기 운동을 벌이는 겁니다. 주로 권세자, 명예자, 보안자, 지성인들을 사법부, 행정부, 입법부를 마비시키며 또한 이성관계가 부정한 것이 필수적입니다. 그럼 영들의 특징이에요. 성령의 역사는 계속 성화됨으로 성품의 그 형상을 담고 도덕적으로 성화하여 자유함을 누립니다. 귀신에 사로잡히면 거짓된 기쁨으로 거짓 확신 속에 미혹된 목사나 교역자만 주의종같이 보입니다. 그러나 선한 종들을 핍박하고 무시하고 사기꾼이고 거짓말쟁이라며 성질이 완고해져 극단적인 감정을 흘러가도 알지 못하며 사랑이 없어지고 인격이 점점 편협하고 옹졸해지며 교만을 합리하여 정신적인 노예가 되어 미치거나 재산을 바치거나 가출하여 직장이나 학업을 중단하게 되기도 합니다. 영부 은사자도 성경의 악령과 천사가 잘 연구해가지고 죄와 도덕적인 것, 선한 것들을 영적인 것을 신속히 구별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영부의 은사는 성령의 그 사랑하는 교회에 위한 사랑의 선물이므로 이 영부의 은사는 선한 목자가 다 있으며 지위와 담력 그리고 체험의 부족으로 인하여 어려움을 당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강호 담대하여 말씀의 지식과 체험의 견문을 넓히고 양물을 지켜야 할 겁니다. 실제 영분의 능력을 겸비합시다. 실제적인 영분별 능력을 구하기 위해서 무조건 될 게 아니라 혼의 훈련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영적 세계에 일어나는 결과로 나타난 사람의 영적인 변화는 혼, 즉 지정의 변화를 주기도 기쁨을 주거나 평화를 주거나 육의 변화를 주어 육체적인 새로운 현상이 나타나 능력이 나타나고 치유가 나타난 것이며, 성령의 영적 세계가 일어나면 그 힘과 영향이 영과 혼과 육체의 전이, 즉 교제하게 일어나게 되어 우리 직관력이 그걸 분별하게 됩니다. 전이 상태, 그 영향이 계속되는 상태를 기름 부음이라고 하며, 영적 의식 단계에서 일어나는 사건이나 변화는 혼의 직관력에 인식하게 되어 하나님의 뜻이나 계시를 받아들이게 되거나 깨닫기도 하고 감동이 오기도 하고 힘을 얻어 충만하기도 됩니다. 그 때문에 온몸이 할례가 되려고 노력해야 돼요. 이 성령의 기름 부음 결과로 나타나는 현상이 성령에 나타납니다. 요한이 드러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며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러자 아니라 한데, 요한복음 1장 12절. 그래서 나타남을 영감이나 감동으로 느끼고 말, 명령이나 행동을 하며 상대에게서 눈에 보이는 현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귀신이란 그렇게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영을 분별한다는 것은 그리 어렵지 않다는 겁니다. 행동, 노출되는 상태를 보면 그 영이 분비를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짜증을 잘 낸다면 짜증내는 영입니다. 혈기를 잘 내다면 혈기영입니다. 질병을 많다면 질병의 영향이 들린 거예요. 자꾸 서러워하거나 슬픔이 많다면 서러움 영입니다. 이간질을 잘하면 이간질의 영이에요. 우울해한다면 우울의 영이에요. 이렇게 분별하면 거의 다 맞게 됩니다. 그러나 잠복돼서 자신도 모르고 남도 모르는 미혹의 영들이 조심해야 됩니다. 미혹의 영들은 불같은 성령을 체험하고 성령으로 장악되어 정체를 숨기도록 분나간다. 우리 충만한 게 2시간 이상 집중 온몸 치유 기도 집회 참석해서 안수받고 기도할 때 드러나게 돼 있어요. 그러므로 성도는 반드시 불같은 성령으로 세례를 받고 자신의 심령을 성령으로 준비하고 축사해야 합니다. 자신의 정확한 심령의 상태는 평소에 자신이 알 수가 없어요. 반드시 성령 역사가 있어야 거울을 보듯이 자신의 모습이 정확하게 보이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성령세를 받으면 회개가 많이 하는 겁니다. 귀신을 보거나 환상을 보는 건 영의 의식 단계에서 분별되는 거죠. 느낌이나 영감이나 확신은 전이 단계로 이루어지는 거죠. 이러한 성령의 가르침은 혼이 훈련되어 있지 못하면 받아들이지 못하고, 혼이 인식을 하더라도 혼의 해석을 제대로 못하면, 즉 혼의 사탄이 침해하거나 말씀에 바로 서 있지 못하면 문제가 야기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체험의 종교라고 그러잖아요. 기독교. 그리고 성령으로 충만해 혼과 육이 장악당하야 정확한 영입니다. 장악당한다는 건 체험해봐라 그 말이에요. 자꾸 영을 깨우고 말씀을 들어야 영이 인식하고 민감해져서 분별이 잘 됩니다. 믿음은 들으면 하면 들으면 그래도 말씀은 맘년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영별 은사말을 강조할 것이 아니라 온몸이 성령과 말씀으로 치유되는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온몸이 할나라 성령인데 뭐. 그러면 귀신도 떠나가고 여러분 성령의 은사도 나타나고 영불 은사도 나타나요. 기도합니다. 오늘도 저의 설교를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축복하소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공유하심을 축복하시고, 오늘 말씀 듣고 말씀과 같이 성령 충만해가지고 영들을 잘 분별해서 영이 어떤 영인가 어디에 속하는가 바로 알고 자기관리 잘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의 복을 거둬들이며 축복받는 모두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